안녕하세요. 일단 연천읍으로 이동해서 연천시장을 갔다가 조금 시장 구경을 하면서 간단하게 먹을 만한 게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심히 공사를 하고 있고, 이 공사가 끝나는 대로 이제 동두천에서 어, 복선 전철을 타시고 철원이랑 연천을 방문을 하실 수 있, 있을 겁니다. 뭐 지금 그것 때문에 그 뭐 전철을 몇 번 하루에 뭐 몇 번 운행하고 뭐 몇 회를 운행하고 어떻게 하고 뭐 이런 것 때문에 말이 많던데, 어, 아무쪼록 어떻게 하든지 주민이 편리하고 지역을 방문하는 방문객들이 편리한 방향으로 그렇게 잘 해결되었으면 합니다. 어, 일단 한번 걸어서 읍내 쪽으로 나가 보겠습니다. 여기가 읍내인 것 같아요. 맘스터치도 있고 하나로마트도 있고. 이게 연천 공영터미널, 공영버스터미널입니다. 연천 공영버스터미널인데 터미널 상권에도 어, 사람들이 잘 안 다니고요. 자, 연천읍 시장으로 왔고요. 연천읍 시장으로 왔고, 연천읍 시장은 오일장이라고 합니다. 이칠일장인데 오늘이 칠 일이라서 장이 열리는 날 같은데 아직 좀 조용합니다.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게이트 차단되어 있고요. 다 비어 있어요. 근데 연천읍 시장은 이게 답니다. 이게, 예, 아무것도 없습니다. 아무것도 없어요. 설마 장날인데, 와, 저는 최소한 여기 오면 뭐 꽈배기라든지 아니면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약과라든지 부침개 이런 거 있을 줄 알았거든요. 아무것도 없습니다. 와, 이 옛날, 옛날 노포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한, 어, 좀 감성적이긴 한데, 어, 아, 너무 더워서 조금 쉬다가 가겠습니다.
아, 이제 땀이 좀 식었고요. 일단은 어, 연천읍 밑에 이제 연천군 전곡읍이라고 하는 전곡읍을 가서 전곡시장이 여기 연천에서는 가장 큰 상권이 가장 크고 활성화되어 있다는 지역이거든요. 아마 이 뭐 안보 문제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. 연천읍보다 전곡읍이 활성화가 되어 있는 게 어, 북쪽에, 북쪽으로 치우쳐져 있으니까 연천읍보다는 조금 더 남쪽에 있는 전곡읍의 사람들이 더 아래쪽으로 모여 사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전곡읍을 가서 전곡시장에서 좀 먹을 것도 찾아보고 어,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 연천읍에 비해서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 한번 둘러보고 그 다음 다음 일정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곡읍에 내렸고요. 내리자마자 연천읍이랑은 분위기가 완전 다릅니다. 옆에 뭐 롯데슈퍼도 있고 은행도 있고, 그러고, 그러고 보니까 은행을 못 봤네요. 연천읍에서 은행도 있고 이제 시장으로 들어가는데 보시면 어, 상점가도 많고 프랜차이즈도 많고 뭐 그래요. 근데 원래 전곡이 연천군의 연천군이 아니었답니다. 예전에는 양주시에 포함되어 있었는데 어, 뭐 양주시에 포함되어 있었는데 어느 순간 뭐 일본 일제시대 때 일본에서 연천군으로 바꿨다고 하더라고요. 관할구역을. 인구 소멸 위험 단계와 관심 단계가 있는데, 관심 지역이 있는데 연천은 위험 지역이거든요. 젊은 사람이 다 유출되고 줄어들고 있다는 뜻인데, 그래도 신문기사나 뉴스로 봤던 타 지역에 비해서는 뭐 병원이라든지 그런 인프라가 다 갖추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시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시장으로 들어왔습니다. 근데 시장은 사람이 없어요. 왜 그렇지? 지금 사람이 없다고 해서 장사가 안 되는 시장 같진 않고 어느 정도는 되니까 이렇게 공실도 없고 하겠죠.
근데 명성에 비해서는 약하다. 일단 너무 더워서 일단 시원한 냉면 한 그릇 먹고 어, 어떻게 마무리를 하든지 해야겠습니다. 어, 비빔냉면이랑 만두, 왕만두 한 접시 시켰습니다. 냉면만 먹으면 물냉면을 시킬 건데 만두가 있어서, 만두가 있을 때는 비빔이 진리죠. 사장님, 시장에 사람이 왜 이렇게 없어요?
너무 더울 때는 없죠.
아, 주말엔 많아요?
예, 특히 장날 같은 데 좀 손님 많고 더우니까 지금 안 다니죠.
음, 좀 시원할 때 다시 와봐야겠다.
그죠?
<laughs> 네. 잘 먹겠습니다. 사장님이 앞치마 해라고 할 때 할걸. 네, 역시 어른의 말은 잘 들어야 됩니다. 이 집은, 이 집은 겨자가 맵답니다. 겨자 소스인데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은 겨자를 많이 넣으라고 적혀 있네요. 일단 다 먹었으니까 바로 가기는 그렇고 시장에서 좀 놀다가 아까 전에 꽈배기 지나왔는데 꽈배기도 사 먹고 커피도 한 잔 더 하고 좀 시, 시장에서 놀다가 가겠습니다. 음. 지금 커피 기다리는 중인데 신기한 게 있었어. 어, 정육점이, 정육점인데 수랭식, 수냉식 냉, 신선도 유지 시스템이라 해야 되나? 어, 이런 거 처음 봤네. 네, 안녕히 계세요. 자, 커피는 샀고, 커피는 샀고, 이제 꽈배기를 사러 가야지. 꽈배기 하나씩도 팔아요?
네, 오백 원.
아, 그럼 꽈배기 하나랑 핫도그 하나 주세요.
딱 이천 원.
네.
얘는 뭐, 뭐 발라줘요?
어, 설탕, 아, 다 발라주세요. 설탕, 케첩. 네.
포장해요, 이거?
네. 손이 없어가지고. <laughs> 자, 커피랑 도너츠입니다. 앉을 데 있으려나? 꽈배기를 사고 왔는데 이런 곳이 있네요. 안에 들어가서 자리를 잡아보겠습니다. 자, 꽈배기부터. 오, 꽈배기 색깔은 일단 합격. 음. 찹쌀 꽈배기나 그런 건 아니고 일반 시장에서 파는 꽈배기. 아, 그럼 옛날 합, 옛날 꽈배기 같은 무난합니다. 다음은 핫도그. 오, 핫도그를 포장, 포장을 하니까 설탕 케첩을 다 발라서 포장을 하니까 안에서 믹싱이 됐습니다. 믹싱. 음. 우리 지역사회가 소멸되지 않게 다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한 번쯤은 방문을 해주시고 관광도 가주시고 그렇게 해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